안녕하세요. 메멘토 모리입니다. 아, 지방에 일정이 있어서 지방 일정을 마치고 이제 어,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데 너무 배고파서 커피 한 잔과 쿠키 하나를 사들고 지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자, 오늘 해볼 이야기는 어, 영성에 대한 주제, 영성. 우리 영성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네, 우리 영성을 되게 중요하고 막 말씀 읽고 뭐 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죠. 근데 실제로 목회 현장에 가보면 제일 쓸데없는 게 기도하고 뭐 그런 겁니다. 왜? 기도하고 말씀 읽으면 싫어해. 뭐 하냐고 일해야지. 뭐 이런 소리 듣는 게 한국교회 목회자들의 세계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목회자 세계 들어가 보면 영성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말만 그러는 거고 겉만 번지르하게 앞에서 막 영성 있는 척만 해주면 되는 거고. 근데 제가 실질적으로 이제 가장 중요한 영성, 이제 앞으로 한국교회의 가장 중요한 영성이 뭘까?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내가 실질적이고 진짜 현실적으로 알려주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막 진짜 예전부터 얘기하고 싶었어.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어떤 영성을 갖고 있어야 되는가? 어떤 영성을 가지고 이 앞에, 앞으로의 이 시대를 살아가야 될까? 이 이야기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이제야 하게 됩니다. 자, 뭐냐? 바로 사회성입니다. 사회성. 지금 가장 필요한 목회자들의 영성은 다른 게 아니고 사회성이라고. 사회성. 목회자들이 만나보면 자기들은 인기 있는 척하고 자기들은 뭐, 뭐 유머러스하고 자기들은 친교적이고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진짜로 사회성이 없는 부류가 뭐냐? 바로 목회자들입니다. 목회자들. 너무 사회성이 없어. 너무 진짜 없어도 너무 없어. 내가 얘기하는 사회성은 뭐냐? 교인들이 만나면 사회성 좋다? 아, 당연히 목사님 옆에 교인들이 있으면 사회성 좋게 보이죠. 예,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야. 안 믿는 사람들, 때로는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 때로는 이단, 때로는 뭐, 뭐라고 해야 되냐, 다른 종교의 지도자들, 이런 사람들하고 만나서도 좋은 얘기할 수 있고, 이런 지도자 만나서도 일상적인 예화할 수 있고, 사교적이고 알아가고 얘기하고 친해지고 뭐 이런 것들, 이런 대화의 방식을 넓혀가면서 다방면의 어떤 인간관계를 넓혀가는 이런 게 필요하거든. 그런데 그걸 제일 못하는 게 누구냐? 목사입니다. 대화도 못하고 모르는 사람하고 뭐 앉아있으면 너무 불편하고 뭐 누구랑 있든지 대접받으려고 하고 목사님 목사님 소리 듣고 싶어하고 막 이런 거란 말이야.
음. 근데 앞으로는 어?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 팔십에서 구십, 교회 다니는 사람이 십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안 믿는 사람하고 더 조우를 많이 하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그들하고 함께 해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회성이 있어야 돼. 지금과 같이 목회자들의 뭐 만나면은 교회가 크고 뭐 교회 안에 그래 적어도 한 오십 명 있고 뭐 딴 데 안 가도 교인들이랑만 있어도 일주일 내내 살 수 있고 이러면은 뭐 사회성 없어도 돼. 어. 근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심방 다닐 곳이 일 년에 한두 개? 뭐 한두 개만 많아. 일 년에 막 한 개도 없을 수도 있어. 교인이 없을 수도 있어. 뭐 교역자 한 명이야. 나 혼자 사역해. 그럼 말동무할 사람도 없어. 심지어 내 자녀들도 교회 안 나갈 수도 있어. 그럼 정말로 <clears throat> 나 혼자 이제 목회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외롭게 기도하면서 혼자 기도하면서 주님 저 외로워도 주님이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주님만이 내 친구, 주님만이 나의 사랑 이딴 소리 하지 말고 주님도 싫어해 그런 거. 어? 어? 그런 찐따 같은 삶을 사는 사람하고 같이 있기 싫어한다고. 뭐냐? 여러분들이 사회성을 넓혀야 돼. 그래서 미안해. 오십 위로는 버릴게. 어, 난 오십 위에 목회자들은 안 변할 거라고 봐. 그 적어도 사십 대 이하 기회가 있어. 여러분들 빨리 발을 넓혀야 돼. 지금 앉아가지고 성경 읽고 목회하고 막 그냥 그 목회자들의 좁은 세계에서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그렇게 있을 때가 아니야. 여러분 시선을 넓혀서 안 믿는 사람하고 심지어 불교 스님하고도 대화해보고 찾아가고 이야기하고 인간관계 넓히면서 여러분들 사회성을 넓히고 만연하게 만들어야 돼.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상식적인, 요즘에 유튜브 보니까 메타인지가 유행이더만. 맞아. 메타인지를 넓혀야 돼. 그런 목회자가 내가 보기엔 앞으로 성공할 수 있다. 사회성을 넓히고 메타인지를 넓히는 목회자만이 앞으로의 목회 세계에서 살아남을 거다. 이게 바로 제 이론입니다. 제 생각이고 제 예측이야. 그래서 제발 앞으로 이 이십일 세기 이후, 지금부터 이후 한국교회가 어려워지는 순간부터는 이제 사회성이 가장 중요한 영성이 될 것이다. 전 이렇게 봅니다. 네, 다음에도 시간이 되면 이렇게 짧게나마 여러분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지금까지 메멘토 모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